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를 보면 인간의 존재 목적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존재 목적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겁게 해드리는 것이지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영화롭게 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에서 우리가 찾아보고 우리가 연구해 보아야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마침 우리가 묵상하는 가운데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방법이 그 안에 기록이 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여러분 이사야 오십 장 이십삼 절에 오늘 하나님의 영화롭게 하는 방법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인간의 존재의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란데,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제시해 주신 것이 바로 감사로 드려지는 예배라고 하는 거죠. 감사함으로 드려지는 제사, 감사함으로 드려지는 예배, 매일 드려지는 여러분의 콰이어트 타임이 진심으로 감사하는 가슴을 가지고 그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요. 매 주일 드려지는 여러분의 예배는 어떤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만큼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준비하며 예배를 드리고 있고, 얼마만큼 감사한 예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또 예물을 올려드린가라고 하는 거죠. 또한 얼마만큼 감사한 은혜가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여튼 최고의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림으로, 큐티 타임을 가짐으로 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인간의 존재 목적을 만족시켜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가 말씀은 말씀으로 늘 가르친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콰이어트 타임을 하다 보니까 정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인간의 존재의 목적이 바로 감사로 드려지는 예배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알아진 것처럼 하나님 앞에 모든 콰이어트 타임의 시간들이 진심으로 감사로 드려지는 참으로 아름다운 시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십삼 일 월요일입니다. 어제 여러분 정말 주일 예배에 점점 감사한 가슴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존재 목적인 그 영화로운 예배를 드리셨는지요? 만약 그렇지 못했다고 한다고 하면 여러분 오늘부터 이어지는 콰이어트 타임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감사를, 감사함을 가지고 드려지는 그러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러한 콰이어트 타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속에 들어가기 전에 오늘의 찬송이 제 눈에 들어오고 또 여러분의 가슴 속에 들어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여러분, 저는 이 찬양을 할 때마다 얼마나 신실한 믿음의 고백이 이 안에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 참으로 귀한 찬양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사랑하는 큐티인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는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아니하고 우리의 귀에 들리지 아니하도 약속의 말씀이 오늘 흔들림 없이 우리 안에 있지 않습니까? 이 약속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날마다 승리하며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지 아니하는 어리석은 자가 있습니다. 오늘 일 절에 보니까 어리석은 자는 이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 어리석은 자의 모습이 어떻게 기록되어지고 있습니까? 첫 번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들은 부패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세 번째로 가증한 악을 행하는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네 번째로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리석은 자는 이것도 저것도 어리석은 것밖에 없고 죄를 짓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 절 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인생을 바라볼 때 선을 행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천국에서 하늘에서 이렇게 세상을 바라보니까, 굽어 살펴보니까 정말 지각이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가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정말 가슴 아픈 말씀을 하시는 내용이 이 절과 삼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에서 오 절에 보면 죄악을 행하는 자들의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들의 모습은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고 하나님을 부르지 않는 자의 모습으로 그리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그들의 뼈를 흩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세 번째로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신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분이시라고 다시 한번 시온성에 바로 이스라엘 예루살렘을 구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이것을 노래하는 노래가 바로 오늘의 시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여러분 어떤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와 닿으시는지요? 저는 이 절 말씀입니다. 이 절 말씀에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함께 들어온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왜 이 말씀이 와닿았느냐고 하면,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자 중에 제가 발견되어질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저는 이 말씀이 와닿았습니다. 오늘 이 지각이라고 하는 말을 한번 살펴보니까 오늘 지혜로운 자라 그렇게 번역되기도 하고, 또 슬기로운 자라 번역되기도 하고, 또 깨달음이 있는 자라 번역되기도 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자라고 했어요. 저 같은 경우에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지혜롭고 슬기롭고 깨달음이 있고 하나님을 찾는 일에 정말 열심인 자로 하나님 앞에 발견될 수 있습니까? 라고 여쭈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또한 한번 이것을 하나님 앞에 한번 진실된 가슴을 가지고 한번 여쭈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이 다 다르겠지요. 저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듯 했습니다. 사랑하는 태정아, 넌 지혜롭고 슬기롭고 깨달음이 있는 자요 나를 찾는 자다. 물론 더 지혜롭고 더 슬기롭고 더 깨달음이 많이 있으면 좋겠지만 그런대로 참 고맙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요. 부족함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는 방법들도 나에게는 더 많이 필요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더 많이 가까이 갈 수 있는 일에 열심을 쏟아야 하겠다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러면서 오늘의 적용을 무엇으로 하면 좋을까 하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니까 오늘 하나님 앞에 발견되어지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고 했는데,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만큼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큐티방의 가족들만큼은, 하나님 우리가 특별히 육십육 일을 하나님 앞에서 감당하고 있고 또 육십육 일의 훈련을 마쳤던 귀한 영혼들만큼은 하나님 앞에서 발견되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아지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이 웃으실 만한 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그런 인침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중보기도를 올려드리는 것이 나의 오늘 적용이 있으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 또한 꼭 하나님 앞에 발견되어지는 그러한 귀한 사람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우리를 쭉 바라보시는데 오늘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하는 자가 한 사람도 없다라고 하나님께서 바라보실 때 하나님의 그 마음이 얼마나 슬프고 얼마나 아프시겠습니까? 이 마지막 때에 오늘 저와 여러분, 오늘 콰이어트 타임을 통해서 하나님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저와 여러분만큼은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복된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슬펐을까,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얼마나 아팠을까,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쓸쓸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시청자들만큼은 아버지 하나님이 오늘도 콰이어트 타임을 통하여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육십육 일의 훈련을 마치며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신실하게 살아가고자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만큼은, 하나님 우리 교우들만큼은, 아버지 하나님 우리 천구백육십육 큐티 선교의 귀한 영혼들만큼은 정말 하나님 앞에 발견되어지는 하나님의 마음을 정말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자리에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너희들 때문에 웃고, 내가 너희들 때문에 행복하고, 내가 너희들 때문에 이렇게 오늘 이 땅에서 기쁨으로 사역을 감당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귀한 음성을 듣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